정치와 법 1단원 10번째 시간 자유권과 참정권입니다. 자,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오늘은 딱 자유권이랑 참정권만 배울 건데요. 우리가 지금 헌법 중에 기본권을 배우고 있죠. 그런데 그 기본권에는 크게 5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어요. 오늘 배울 자유권, 참정권이 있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평등권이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배울 사회권, 청구권, 이렇게 크게 5가지 종류의 기본권이 있는데 이번 시간은 자유권과 참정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유권 얘기부터 해볼 건데요. 자유권이라는 개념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 그 배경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는 학생 희망 직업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나타낸 그런 표인데요. 보면 어떻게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좀 의외네요. 교사가 제일 많네요. 선생님 주변에는 교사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을 별로 그닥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조사를 했네요. 보면 크리에이터, 요즘 막 뜨고 있는 그런 직업이죠. 선생님은 지금 강제로 하고 있는 거. 자, 하여튼 왜 이런 표를 들고 왔냐면, 자, 요즘은 어때요? 내 직업을 택할 때 막 선생님이 뭐 하라고 이렇게 정해주나요? 아니죠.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권유를 할 수 있어도 기본적으로 내 직업은 내가 정하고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 것인가, 그리고 직업뿐만 아니라 내가 어디에 살 것인가, 내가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 이런 거를 내가 내 스스로 결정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시대가 지금은 되어 있죠. 하지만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과거에는 그런 게 아니죠. 과거에는 내 직업, 내 부모님의 직업이 내 직업이 되는 거였죠. 그리고 내가 살 곳, 과거에 조선시대 때, 고려시대 때 이럴 때는 이사를 자유롭게 갈 수가 없는 시대죠. 내가 태어난 곳에서 계속 살아야 되죠. 자, 이런 생각이 왜 이렇게 변하게 돼서 지금은 내 삶을 내가 결정하고 이런 생각이 도래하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그런 민주주의의 발전, 거기서 얘기했던 크게 두 가지의 흐름 때문인데요. 하나는 시민혁명이 있었습니다.
이 시민들이 이제 혁명을 일으키면서 국가에 대해서 이렇게 저항을 하는 거잖아요. 왕, 권력자 이런 사람들이 내 삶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시민들이 스스로 우리가 정치 과정에 참여하고 우리 손으로 나라를 이끌 거야 이러면서 들고 일어난 게 시민혁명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뭐 사회계약론 같은 그런 여러 가지 계몽사상이 있었습니다. 이 계몽사상은 이 짤방과 같이 한마디로 꿈 깨, 어, 꿈 깨고 네 머리로 네가 스스로 생각해. 네 이성을 가지고 그런 생각인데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사건과 그런 사상에 힘입어서 이제 근대에 와서는 이런 생각이 대세가 되는 거예요. 보면 여기 스폰지밥 언제나 내 마음대로 즐거워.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내가 좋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내 모습으로 살 때 가장 행복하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근대 이후에는 사람들 사이에 많이 퍼지게 되었던 거죠. 이런 생각을 정말 잘 정리했던 그런 책이 있는데요. 존 스튜어트 밀이라는 사람이 쓴 자유론이라는 책입니다. 선생님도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던 그런 책인데요. 뭐 선생님 보고 뭐 내 인생의 책을 뭐 꼽아보라 그러면 그 인생의 책 중에 가운데 하나에 이 자유론이라는 책이 들어갈 만큼 굉장히 좀 감명 깊게 읽었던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말 그대로 자유에 대해서 말을 하는 책인데요. 자유에 대해서 말을 하는 인간이 자유를 가지고 내가 내 삶을 스스로 결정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때 그 인간이 가장 행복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학문을 하거나 진리를 탐구하거나 이럴 때도 반드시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기의 의견을 개진하고 비록 그것이 틀린 의견이라 할지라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야지 이제 우리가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의 그런 주장을 하는 그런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이제 한 사람의 자유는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까지 꼭 보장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소수의 의견, 한 사람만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사람에게 침묵을 강요할 권리가 없다. 소수의 의견을 잘 보장해주고 그런 사회가 바람직한 사회다라는 걸 굉장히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그렇게 풀어가는 그런 책입니다. 뭐 책이 고등학생들한테 뭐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고등학생들 중에서도 좀 내가 독해력이 어느 정도 된다. 그런 고등학생들 충분히 도전할 만한 그런 책이라서 한번 이름을 기억해 놨다가 뭐 여러분들 시간 날 때 혹은 아니면 대학교 가서 한번 뭐 읽어봤으면 좋겠고요. 자, 하여튼 이런 자유론 주장하는 것처럼 과거에는 국가가 혹은 사회가 직업도 정해주고 살 지역도 정해주고 이랬다면 이제 와서는 그렇게 국가가 막 정해주거나 사회가 정해주거나 이러면 안 되겠구나. 개인이 개인의 삶을 스스로 이끌어 나가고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하겠구나. 이런 사상에 힘입어서 등장하게 된 기본권이 바로 자유권입니다. 그래서 자유권은요, 어떤 뜻이냐면 개인이 국가로부터 부당한 간섭을 받지 않을 권리예요. 국가 보고 개인의 삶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라는 거죠. 그럼 개인이 어떻게 살아가냐? 자유롭게 살아간다는 거죠. 국가가 간섭을 안 해야지 개인이 자유롭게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상에 힘입어서 나온 게 자유권이고요. 그래서 자유권의 성격을 소극적인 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소극적이라는 거는 어떤 뜻이냐면요. 국가가 소극적으로 행동하면 보장되는 권리라는 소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소극적인 사람을 얘기할 때 좀 뭔가 좀 아무것도 안 하려 하고 좀 뭔가 움츠러들어 있고 그런 거를 소극적이다라고 우린 얘기를 하죠. 마찬가지로 국가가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보장되는 권리라는 뜻에서 소극적인 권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방어적인 권리라고 얘기를 해요. 국가로부터 뭔가를 지킨다라는 뜻에서 방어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권을 흔히 얘기할 때 가장 오래된 기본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선생님이 뭐 시민혁명 이런 거 얘기를 했죠. 시민혁명과 더불어서 탄생한 그런 굉장히 좀 오래된 그런 기본권이기 때문에 자유권이 가장 오래된 기본권이죠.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배웠던 평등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실 평등권은 지금도 뭐 보장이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기본권인데 명시적으로도 여성에게 투표권을 주어주고 흑인들에게 투표권을 주어주고 이런 게 얼마 되지 않았어요, 사실. 여성들에게 투표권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주어지기 시작한 게 1950년대쯤 즈음이고요. 사우디아라비아는 가장 최근까지도 명시적으로 좀 여성과 남성을 차별하는 그런 국가였습니다. 이 정도로 사실 평등권이 자유권보다 좀 늦었고요. 자유권은 이제 그에 반면에서 좀 시민혁명 시기에 이미 사람들한테 보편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던 그런 기본권이고요. 자, 여기 뭐 많이 예시가 있는데요.
자, 이것들을 뭐 다 뭐 자유권에는 어떤 게 있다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쫄 필요 없고 외우지 말고요. 그냥 아, 무슨 무슨 자유 들었을 때 아, 이런 뜻이구나 이해만 하면 됩니다. 뭐 자유권에는 뭐가 있다 이런 식으로 절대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선생님이 이 신체 자유 뭐 등등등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그냥 아, 이런 뜻이구나 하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뭐 그냥 사실 이름에 다시 다 뜻이 있어요. 신체 자유 말 그대로 내 신체가 자유롭게 그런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얘기하고요. 거주, 산다는 거죠. 이전, 이사 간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 살지, 이사 갈지 자유로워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직업 선택의 자유, 내 직업 선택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자유고요. 사생활의 자유, 쉽죠? 내 사생활이 침해받지 않고 보장되어야 되고 그런 자유를 얘기합니다. 자유, 양심의 자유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좀 이 뜻을 제대로 잘 모릅니다. 이 양심의 자유는 그래서 뒤에도 한 번 더 얘기할 거지만 이 양심은 우리가 흔히 너 양심 있는 사람이다 얘기하면 어때요? 좀 착한 사람 얘기하죠. 이런 옳음 혹은 뭐 착함 이럴 때 양심이 아니에요. 이 양심은. 이 헌법에서 양심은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쓰는 양심과는 조금 다른 뜻입니다. 이 양심의 자유에서 양심은 뭐냐면요, 내 신념이에요. 내 신념, 생각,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생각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양심의 자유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아니에요. 조금 더 자세한 얘기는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교의 자유, 말 그대로 내 종교에 대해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야 되고, 혹은 뭐 무교, 무신론 이런 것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이것들은 묶어서 표현의 자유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언론, 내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출판, 그런 내 생각을 출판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집회, 사람들끼리 시위하거나 이런 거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결사, 결사는 이제 단체를 만든다는 소리입니다. 단체를 만든다. 단체를 만드는 걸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학문, 예술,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재산권 행사, 내 돈 어디다 쓸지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소리죠. 사실 뭐 뜻 자체는 어려운 게 없어요. 이것들 전부 다 이제 개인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국가가 부당하게 간섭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신체 자유는 조금 더 자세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체 자유가 여러 가지 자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핵심이 되는 그런 자유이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신체 자유가 없으면 나머지 것들도 뭐 보장이 된다고 하기 어렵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자유 가운데서 국가가 부당하게 침해했을 때 가장 피해가 큰 자유 중에 하나가 바로 신체 자유이기 때문이죠. 이 신체 자유는 나중에 좀 형법할 때 더 자세하게 배울 건데요. 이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는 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 이것들 역시 여러분들 뭐 절대 하나하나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아, 이런 게 이런 뜻이구나 이해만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일단 죄형법정주의. 자, 범죄와 형벌은 국가가 법으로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함부로 국가가 기분 따라 뭐 그날은 이게 범죄고 그날은 이게 범죄고 그러면 시민들이 뭐가 범죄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아, 이런 거 하면 되는구나 하면 안 되는구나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시민들의 자유가 함부로 침해되지 않도록 반드시 국회가 정한 법률로 죄와 형벌이 규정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런 형벌을 집행할 때 반드시 법에 따라서 집행이 되어야 되는데 그걸 적법 절차의 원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법에 적합하게 그런 절차에 따라서 형벌이 집행되어야 된다. 그런 의미고요. 그리고 고문 어떠한 경우에도 허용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진술 거부권, 이거는 묵비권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죠. 시민들이 자기한테 불리하다고 생각되는 말은 그냥 안 해도 돼요. 국가가 그거를 강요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변호인의 도움을 받은 권리가 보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국가가 신체를 구속할 때는 반드시 영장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뉴스에서 영장 이런 거 들어봤죠? 영장은 법원이 발부를 하고요. 누구를 이제 검사가 누구를 구속하고 싶을 때는 반드시 영장이라는 게 필요한 거죠. 그런데 그 영장은 검사가 구속하고 싶은데 검사가 발부하는 게 아니라 법원이 발부를 하도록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견제가 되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자, 왜 신체 자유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을 얘기하냐? 자, 이것들 전부가 어떤 우리 형사 절차에 관한 얘기죠. 범죄인이 범죄자라고 추정되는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반드시 이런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범죄자로 추정되는 사람이 알고 보니 범죄자가 아닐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검사와 경찰은 시민들을 범죄자라고 추정되는 사람을 막 풀어주고 싶겠어요? 아니면 막 어떻게든 처벌을 하려고 하고 싶겠어요? 검사와 경찰에게는 어떤 범죄자를 자기다 범죄자로 추정되는 사람을 잘 처벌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겠죠. 그리고 그게 민주주의가 발달하지 못한 국가일수록 그런 이제 유혹에 더 빠지기 쉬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절차를 두어서 시민들의 권리가 함부로 침해될 수 없게 이렇게 막는 거죠. 자, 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미란다 원칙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영화나 이런 데서 막 자주 나오죠. 딱 경찰이 범죄자를 체포하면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당신의 모든 발언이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절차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혹시 몰라서 피해보는 경우가 없게. 그래서 이런 거를 얘기를 안 하면요, 이 범죄자를 체포한 과정 자체가 불법으로 간주가 돼가지고 경찰의 노력이 헛수고로 돌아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경찰이나 검사는 반드시 이런 미란다 원칙을 지켜야 되고요. 자, 그리고 양심의 자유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심의 자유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어떤 이제 재판에서 자세하게 밝힌 건데요. 헌법재판소에서 말하는 우리 헌법에서 양심이란 세계관, 인생관, 주의, 신조, 한마디로 어떤 내 삶의 어떤 가치관 이런 소리죠. 등은 물론 이에 이르지 않더라도 보다 널리 개인의 인격 형성에 관계되는 내심, 내 마음속에 있어서 가치적인 윤리적인 판단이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옳고 그름을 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양심의 자유는. 여기서 말하는 양심은 그냥 개인마다 자기의 신념과 생각이 있겠죠. 내 마음속에 있는 깊은 생각, 이렇게 사는 게 바람직하다. 혹은 뭐 이런 게 옳다, 이런 건 그릇되다, 이런 사람마다 각자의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생각과 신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가가 간섭할 수 없다. 이게 바로 양심의 자유인 거죠. 그래서 이런 말 들어봤죠? 양심적 병역 거부요.
양심적 병역 거부가 뭐냐면 어떤 사람은 자기가 군대에 가는 것 자체를, 군 입대하는 것 자체를 옳지 않은 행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어떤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평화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평화를 위해서는 아무도 군대에 가서는 안 된다. 그 생각이 옳고 그름과는 상관없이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개인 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그 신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양심적 병역 거부에서 양심은. 그래서 흔히 뭐 양심적 병역 거부는 우리 사회에서 아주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막 그런 뉴스 기사 댓글 보면, 아니 그러면 군대에 가는 사람은 양심이 없다는 말이냐, 뭐 너네만 양심 있냐, 이렇게 막 댓글이 달리고 하는데요. 그거는 이제 이 양심적 병역 거부라는 용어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댓글 다시는 분은 우리 헌법에서 말하는 양심은 절대 너 참 양심 있는 사람이구나 할 때 그 양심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본인의 생각, 본인의 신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생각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간섭할 수 없다. 이런 게 양심의 자유인 거죠. 자, 그 다음은 참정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정권은 진짜 쉽습니다. 정치에 참여할 권리라는 소리입니다. 국가의 정치 과정에 참여할 권리를 참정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아까 자유권은 소극적인 권리였죠. 국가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저절로 지켜지는 권리. 반면에 참정권은 적극적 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이거는 국가에 뭘 이렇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권리죠. 국가 보고 가만히 있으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치에 참여하게 해줘, 투표권 줘, 선거권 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인 권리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른 말로 능동적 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참정권의 구체적인 예시는 선거권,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고, 공무담임권은 선거에 내가 참여만 할 수 있으면 안 되겠죠. 그 선거의 후보자도 될 수 있어야겠죠. 그런 피선거권을 포함하고요. 내가 선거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공무, 우리 공무원이라고 얘기하죠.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얘기를 합니다. 국가의 정치 과정은 이제 행정부도 포함을 하는 개념이니까요. 그리고 국민투표권, 국민투표를 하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 공통적으로 국가의 정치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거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권과 참정권을 배웠는데요. 자유권은 국가 보고 국가 너 좀 가만히 있어. 내 삶에 간섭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권리였죠. 국가로부터 부당한 간섭을 받지 않을 그런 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었죠. 내 신체, 그리고 뭐 내 정신, 내 사생활, 뭐 학문, 표현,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영역에 있어서 국가 보고 간섭하지 마. 개인들이 알아서 하게 냅둬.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자유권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로부터의 자유라고 얘기를 하고 소극적 방어적인 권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가장 오래된 권리이기도 했죠. 그리고 참정권은 정치 과정에 참여할 수 있게 해줘. 이렇게 요청하는 그런 권리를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국가에의 자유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자유권과 다르게 적극적인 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좀 더 뭐 구체적인 사례에 이런 자유권을 적용해 보는 그런 거는 과제에서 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오늘 수업 수고 많았습니다.